할렐루야, 우리의 삶에 참 만족이 되시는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안녕하세요, 최주경 목사입니다. 오늘도 새벽 시편 묵상에 찾아와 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평강이 오늘 여러분들의 모든 삶 가운데 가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캄캄한 어둠 가운데 가장 필요한 도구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먹는 것도 아니고 입는 것도 아닐 겁니다. 그것은 바로 빛을 밝힐 수 있는 도구일 텐데요. 손전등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요즘에는 핸드폰에 그 조명이 다 켜지게 되죠. 어떤 상황 가운데에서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 정말 배고프고 또 굶주릴 때는 어쩌면 빛보다는 또 먹는 것이 필요할 때가 있죠. 지금 우리 이 땅은 어떤 때일까요? 아마도 지금 이 땅은 어두워져 있는 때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바로 이 어두운 때에 필요한 것이 빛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빛이 우리 가운데 어떤 의미를 던져주는지 함께 살펴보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시편 80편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스라엘의 목자이신 주님, 요셉을 양떼처럼 인도하시는 주님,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그룹 위에 앉으신 주님, 빛으로 나타나 주십시오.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주님의 능력을 떨쳐 주십시오. 우리를 도우러 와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우리가 구원을 받도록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나타내어 주십시오. 주 만군의 하나님, 얼마나 오랫동안 주님의 백성들이 올리는 기도를 노엽게 여기시렵니까? 주님께서 그들에게 눈물의 빵을 먹이시고 눈물을 물리도록 마시게 하셨습니다. 우리를 우리의 이웃에게 시비거리가 되게 하시니 원수들이 우리를 비웃습니다. 만군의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나타내어 주십시오. 시편 80편의 전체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도나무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이 포도나무가 소망이 되게 되는데, 그런데 그 포도나무가 버려지게 되고 그리고 파괴된 상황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마치 교회가 이 땅에 소망이 되어야 하는데 이 땅 가운데 소망이 되지 못하고 사람들의 놀림거리가 되고 그리고 시비거리가 되어버린 이 교회의 모습을 바라보며 이 시인의 마음과 동일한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둠 속에서 가장 필요한 것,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바로 그것은 빛인 것이죠. 촛불, 손전등 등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어두움 가운데 우리가 아무리 화려한 옷이 있다 하더라도, 그리고 돈이 얼마나 많이 있다 하더라도 그 어둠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앞을 향해 보는 것입니다. 밝히는 것입니다. 시각장애인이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앞에 나왔을 때에 예수님이 물어봅니다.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그때 이 시각장애인은 내가 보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때 이제 이 시각장애인의 눈은 뜨여지게 된 것이죠. 또 우리가 잘 아는 그 실로암 못의 이야기도 잘 알고 있습니다. 내가 보기를 원합니다. 내가 배부르기를 원합니다. 나에게 더 많은 돈이 생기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이 시각장애인의 간절한 소망은 보는 것이었습니다. 어두움 가운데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다른 어떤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빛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어두워진 한국 교회 안에서, 그리고 팬데믹 상황으로 여러 가지 소망을 잃어버리고 어두워진 이 캄캄한 이 땅 가운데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주님 앞에 무엇을 구해야 하는지 우리는 깊이 생각해 보게 됩니다. 바로 그것은 빛 대신 주님이 되어주시는 것이죠. 죄로 어두워진 세상에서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우리 주님의 빛이 되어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은요, 1절 말씀에 이스라엘의 목자이신 주님, 요셉을 양떼처럼 인도하시는 주님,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그룹 위에 앉으신 주님, 빛으로 나타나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3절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우리가 구원을 받도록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나타내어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고 끝으로 7절 말씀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만군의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나타내어 주십시오 라고 계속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빛 되신 주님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에게도 필요했던 것은 바로 주님의 빛으로 그들을 밝혀주시기를 바랐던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의 빛을 어떻게 우리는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일까요? 주님의 빛이라는 것은 아름다움입니다. 주님의 영광입니다. 그러면 이 주님의 아름다움과 주님의 영광은 종교적 행위로서 나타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떤 주문을 하든지 우리가 행위를 해서 이 빛을 오게 할 수 없는 거예요. 이 아름다움을 우리가 느낄 수 없는 것이죠. 그것은 무엇입니까? 인격적 만남 안에서, 하나님과의 깊은 임재 안에서, 하나님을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 안에서 이 주님의 빛은 우리에게 밝혀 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아름다움이라는 건 주관적인 거예요. 어떤 아이를 보고서도 어른들이 이 아이가 쟤는 왜 저렇게 못생겼어? 라고 <laughs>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 부모에게 있어서는 그 아이가 너무나도 사랑스럽고 이쁘게 보이는 거죠. 왜 그렇죠? 인격적 만남 안에서 내 아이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은 매우 주관적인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간절히 원하고 있지 않다면, 우리가 주님을 간절히 사모하고 있지 않다면 주님의 빛은, 그 주님의 아름다움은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 가운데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래서 우리가 영과 진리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할 때 마음과 정성과 힘을 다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게 될 때, 주님을 사랑하게 될 때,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 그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이 시인은 그 캄캄한 절망 가운데서 빛 대신 주님을 간절히 바라는 것은 주님을 간절히 사모하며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의 임재를 갈망하는 그의 마음이 바로 여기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어두워진 이 세상 가운데 지금 2021년을 살아가고 있는 이 한국교회 안에 그리고 전 세계에 우리가 간절히 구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그것은 경제적 회복이나 어떤 이 팬데믹 상황의 종결 그 이상을 넘어서서 주님의 얼굴을 구해야 할 때입니다. 주님의 아름다움, 그 주님의 빛을 구해야 할 때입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지금 어떤 백신의 치료법이나 이 팬데믹 상황의 종결, 그리고 경제적인 회복도 분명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간절히 바라고 구해야 할 것이 있다면 그것은 주님의 빛이 이 땅 가운데에 비추어서 우리가 다시 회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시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묵상하면서 떠올랐던 찬양이 있었습니다. 앞서 제가 예수님의 이야기를 하면서 잠깐 언급했었는데요. 바로 실로암이라는 찬양입니다. 어두운 밤에, 캄캄한 밤에 새벽을 찾아 떠난다. 종이 울리고 닭이 울어도 내 눈에는 오직 밤이었다라고 이야기하는, 오주여 당신께 찬양합니다. 실로암 내게 주심을. 이 어두워진 세상 가운데서 주님이 우리에게 빛을 주셔서 종이 울리고 닭이 울어도 여전히 지금 우리의 삶 속에서는 어둠임을 깨닫고, 팬데믹 상황이 끝이 나고 백신의 치료제가 개발되고 그렇다 한들 우리가 주님의 얼굴을 간절히 사모하지 않는다면 이 어둠은 언제까지 이어지게 될지 모릅니다. 여러분, 오늘 간절히 그 주님의 빛이 이 땅 가운데 임하게 되기를 소망하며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아름다운 주님의 영광의 빛입니다. 빛 대신 주님께서 이 땅을 밝히 비춰 주옵소서. 우리를 빛으로 부르셨건만 우리에게 그 빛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빛이 되어 주셔서 그 빛을 이 세상에 반사시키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시간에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첫 번째로 기도할 때에 주님, 이 세상에 빛으로 임하여 주십시오. 이 세상 곳곳에 구석구석에 내 삶의 은밀한 곳까지도 내 삶의 구석구석에 주님의 빛을 비추어 주옵소서. 모든 어두움이 물러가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19로 힘든 이 세상 가운데 소망 되신 주님의 빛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그렇게 기도합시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함께 기도할 때는 우리가 주님의 임재를 간절히 사모하게 해주십시오. 종교적 행위로서 그 주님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아름다우신 주님, 그 주님의 빛난 영광, 그것을 사모하며 간절히 간절히 바라는 우리들이 되게 해주십시오. 한국교회가 이 주님의 빛을 소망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임재가 모든 교회 가운데 그리고 온라인 예배 가운데 가득할 수 있기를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세 번째로 기도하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이 땅을 지켜주시기를 바라면서 이 코로나19의 이 확산이 더 줄어들게 하여 주시고 또 이 나라의 경제도 우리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옵소서. 우리 그렇게 함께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새벽 시편 묵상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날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